여러분, 남성용 립밤이 미국 아마존에서 이렇게나 많이 팔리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의외로 경쟁은 덜합니다. 이런 시장 진입해볼 만하죠. 문제는 브랜딩과 시각화입니다. 디자이너를 고용하면 시간과 비용이 만만치 않죠. 하지만 AI 시대에 이제 필요 없습니다. 24시간 여러분을 위해서 7일 내내 쉬지 않는 디자이너 전용 에이전트, 바로 로바트가 있으니까요. 얼마 전 공개되었는데요. 이 영상에서 제가 어떻게 사용해서 이 남성용 브랜드 립밤을 시각화하는지 Lovart AI를 활용해서 그 과정을 모두 보여드릴 겁니다. 10분 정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무료 크레딧 300 크레딧 받고 바로 지금 테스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화면으로 왔는데요. 여러분들 Lovart AI 디자인 에이전트를 활용하면 지금 보이시는 이러한 작업들을 모두 하나의 대화창에서 캔버스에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쉽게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꼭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다시 Lovart 홈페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남성용 립밤을 Lovart AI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각화를 하기 위해서 브랜드 로고와 그런 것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브랜드 이름부터 추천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ovart AI에게 이렇게 한국어 프롬프트를 입력을 했는데요. 가장 좋은 점은 한국어로 그냥 편안하게 대화하시면 이렇게 하나의 직원처럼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지금 립밤을, 남성용 립밤을 미국에 출시하려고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브랜드 이름을 추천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의 직원처럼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이름을 여러분들한테 제안해 줄 거고요. 자, 조금 기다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채팅창에 여러분들한테 추가 정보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추가 정보를 빠르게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정보를 기반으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개발해 본다고 하는데요. 브랜드 이름에 대해서 제안을 주기 위해서 이 중에서 레퍼런스 이미지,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골라달라는 얘기고요. 한번 이미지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 이미지를 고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남자 화장품 쪽 패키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이미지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Natural Man Lip Care brand, 이렇게 이미지 3장을 선택을 했고요. Continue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다리는 동안에 Lovart AI의 에이전트는요, 이렇게 우측에 저희가 너무나 익숙한 채팅창도 있지만 왼쪽에 이렇게 캔버스 형태로 펼쳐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모양의 이미지나 프레임이나 비디오를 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도형을 또 넣으실 수가 있고 텍스트를 넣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펜 툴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레이어처럼 이 디자인 AI 에이전트답게 레이어 개념이 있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는 이미지들은 잠궈 놓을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가능합니다. 자, 저희가 캔버스를 설명하는 동안에 남성용 립밤 브랜드 디자인의 방향을 제안해 주겠다고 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 위에 제시된 세 가지 디자인 방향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거를 선택을 하라고 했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저는 세 번째 neo minimal premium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선택을 하게 되면요, 이제 실제로 자동으로 메시지가 입력되면서 Lovart AI가 다시 일을 시작합니다. 저희가 아까 뭐라고 했죠? 브랜드 로고도 만들어 볼 거고요. 실제로 제품 mockup도 만들어 보겠고요. 그 다음에 제품 mockup이 준비됐으니 뭐 광고 포스터라든지 그런 것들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영상도 Lovart AI로 만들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밑에 우측 하단에 보면요, 이 Select Style이라고 해가지고 Lovart AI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스타일을 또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추천 스타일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그림이 나왔을 때, 이미지가 나왔을 때 뭐 3D로 바꾼다라든지 이런 것들, 3D 스타일을 만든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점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웹 검색 필요하시면 여기 웹 서치를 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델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Lovart AI에서는 이미지 모델도 다양한 모델들을 지원을 합니다. 이렇게 auto mode로 켜놓으면은 자동으로 어떠한 이미지 모델이 적합한지 뭐 GPT, 그다음 Flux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게 되어 있고요. Lovart AI가 판단해서 이미지를 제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디오 모델도요. Kling, 여러분들 잘 아시는 Kling하고 Hailuo라든지 Gemini, Veo 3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이거 런웨이도 있고요. 그리고 3D 모델 generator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모델들을 Lovart AI 에이전트가 판단해서 진행을 하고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 챗gpt 이미지를 활용해서 지금 이 세 번째 옵션에 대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죠. 디자인 컨셉 총괄 이런 것들도 다 주고요. 컬러 팔레트, 뭐 타이포그래피 이런 디테일한 걸 주기 때문에 기존의 AI 에이전트와는 좀 차별화되어 있다. 디자인에 더 특화되어 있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기다리니까요. 아까 minimal, neo minimal premium을 골랐는데 그 컨셉에 맞게 네 가지 로고 디자인 중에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는 첫 번째가 마음에 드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선택을 그냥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로고를 바탕으로 이제 패키지 디자인을 진행을 하는 거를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조금 기다려 보니까요. 이제 제품 mockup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립밤 이렇게 손에 쥔 모습까지도 잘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웹사이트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것까지 잘 되었는데요. Lovart AI는요, 기본적으로 캔버스에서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화질을 높이는 거, 그리고 확장하는 거, 그리고 배경을 지우는 거, 그리고 뭐 필요한 부분을 영역을 선택해서 지우는 거, crop, 자르는 거, 그리고 영상으로 만들기 이런 것들이 다 지원이 됩니다. 이 중에서 백그라운드를 날리는 거 요즘에 많이 지원이 되죠. 눌러보면요, 기다리면 이렇게 백그라운드가 완전히 사라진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왼쪽 밑에 레이어 기능이 있다고 했죠. 여기에서 레이어 기능으로 이 레이어를 이렇게 폴더형으로 관리를 하고요. 이 레이어를 또 잠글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잠그는 기능이 있죠. 그러면 이 레이어는 선택이 안 되고 다른 것들은 이제 선택이 돼도 이 레이어는 선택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이미지만 안 보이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디자인 작업을 할 때 필요한 기능들을 여기에다가 많이 넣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야기하는 동안에 이제 제품 mockup이 끝났으니까 추가적으로 어떤 작업을 하면 좋겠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브랜드 가이드라인 시각화 진행을 해보고요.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다리는 동안에 upscale 한번 진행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에서 upscale 눌러가지고 몇 배로 할지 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2배로 하고 최대 8배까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2배로 해서 진행을 하면 이제 좀 기다리면은 이제 upscale이 돼서 버전이 나올 거고요. 자, 이렇게 upscale 버전이 나왔죠. 확대해 보면은 상당히 화질이 좋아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Lovart AI에서 8배까지 지원을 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소셜 미디어에 들어갔을 때 어떤 식으로 시각화를 할지, 그리고 스토어를 어떤 식으로 꾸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남성용 립밤 브랜드에 대해서 시각화를 지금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라이프 스타일 이미지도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프 스타일 이미지 모델이 포함된 이미지로 3장 만들어 달라고 하겠습니다. 자, 라이프 스타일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이번에는 인포그래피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하겠습니다. 인포그래피 이미지를 만들 때요, 이런 식으로 레퍼런스 이미지를 제공을 했고요. 그러면 Lovart AI 에이전트가 레퍼런스 이미지를 확인을 하고요. 그거에 맞게 또 작업을 해줍니다. 마치 디자이너 직원한테 야, 이 디자인 참고해봐 라고 해서 작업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포그래피 이미지를 레퍼런스 제공한 것과 비슷하게 정말 만들어줬습니다. 괜찮게 만들어줬고요. 자, 이거를 아까 얘기한 대로 또 upscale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런 3D 스타일의 이미지 보시면 굉장히 화질이 좋은데요. 이런 3D 스타일의 이미지도 잘 생성을 해줍니다. 이 재질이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좋고요. 제가 이거를 upscale을 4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 꽤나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Lovart AI에서는 영상도 가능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영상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시 한번 이미지 선택하시고요. 영상 누르시고 여기에서 신청을 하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자연스럽게 입술을 바르는 모습.
이렇게 하고 다시 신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pscale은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요. 47% 됐는데 완성이 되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 포스터도 요청을 했는데요. 옵션을 주고 그 옵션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배 upscale이 끝났는데요. 지금 보시면 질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정말 잘 살아있죠. 그래서 upscale이 상당히 잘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Lovart AI를 통해서 이렇게 upscale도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고요. 일단 아마존에 있는 제품 상세 페이지처럼 거의 모든 이미지가 Lovart AI에서 일단 제작 자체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 인포그래피도 넣을 수 있고요. 여러 가지들을 넣으면서 아마존에 있는 제품 상세 페이지 이미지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외부 매장에 부착할 수 있는 포스터도 만들어 봤는데요. 자, 아까 신청한 영상이 완성되는데요. 영상 한번 보도록 하시죠. 꽤나 자연스럽게 입술에 바르는 모습입니다. 이 로고도 많이 깨지지 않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Lovart AI 에이전트를 통해서요, 이 제품의 시각화를 브랜드 로고부터 그리고 제품 mockup, 그리고 실제로 소셜 미디어에 사용될 이미지, 인포그래피 이미지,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 이미지, upscaling해서 화질 좋은 이미지, 그리고 영상까지 이렇게 제작을 해봤습니다. 이 모든 작업을 일관성을 갖추고 하나의 채팅창에서 그리고 캔버스에서 작업을 할 수 있었던 게 굉장히 편했고요. 여러분들도 매일 Lovart AI에서 크레딧을 300 크레딧을 제공하니까요. 지금 바로 이 영상 보시고 테스트 해보시고 여러분 생각 속에 있는 그런 아이템이 있다라면은 지금 바로 디자인 작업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툴을 알게 되었다, 유익하다라고 하시면은 동영상에 좋아요 버튼과 코멘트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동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